서울 2024 서울마라톤 잘 뛰고 오겠습니다.
아, 이제 반 왔어요. 방금 신발끈 풀려가지고.
교통통제.
옷이 도착했어요. 서울 2024 마라톤, 서울마라톤. 올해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오! 책자가 왔고요. 오, 우와! 참가자 명단도 이렇게 있네요. 여기 내 이름도 있겠지? 오, 여기 있다! 우와! 이름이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는데 제 이름이 진짜 있네요. 우와! 이번에는 검은색이 아니고 베이지색이에요. 와, 오! 옷이 두 개네? 짜잔! 오, 좀 크다. 뒤에는 피니셔. 귀엽네요. 이건 반팔이겠지? 우와, 무슨 색이야 이거? 베이지야 뭐야? 약간 아이보리 베이지 색깔의 반팔티도 왔습니다. 짠! 짠! 예뻐요. 이거를 입고 금, 토, 일 딱 3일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나가서 10km를 뛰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엄지손가락에도 끼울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너무 좋은데요? JTBC 마라톤 비 오던 날에 마라톤 했었을 때 그때 신었던 거를 신고 가볼게요.
날씨 엄청 좋아요. 지금 거의 2km 뛰었습니다. 개가 달려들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저 나중에 강아지 키우면 같이 뛰면서 산책하고 그러는 게 제 로망입니다. 전 저렇게 뛰고 싶어요. 같이. 바람이 많이 부네요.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네. 와, 5.5km 뛰었어요. 화이팅! 이제 1km 남았습니다. 와, 끝났다. 열심히 뛰었는데요. 7분 페이스가 나왔습니다. 딱 7:01 이렇게 나왔는데 작년에 10km 나갔을 때 제 페이스가 635, 633 뭐 이 정도 됐던 것 같아요. 1시간 4분 나왔나? 근데 오늘 1시간 10분 나왔네요. 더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몸이 더 무거워져서 그런지.
오늘은 3월 17일 동아마라톤이 열리는 날인데요. 지금 시간은 아이고 새벽 1시 반입니다. 일단 어디서 모이는지를 찾아봤는데요. 종합운동장이더라고요. 종합운동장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갔다가 반환점을 돌아가지고 이렇게 다시 종합운동장으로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코스가 바뀌었네요. 작년에는 올림픽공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종합운동장에서 끝났는데 올해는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내일 입고 갈 옷을 또 입어봐야 되니까 입어보느라 시간이 또 늦어졌고 내일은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 뛸 때는 이렇게 뛸 겁니다. 올해 받은 옷이고요. 바지는 이렇게 반바지를 입고 뛸 겁니다. 가기 전에 핸드폰 충전하고 애플워치 충전하고 또 파워젤을 제가 챙겨갈 건데요. 2024년 2월 24일까지예요. 별 탈은 없을 것 같아요. 다 챙겼나? 그리고 모자 이렇게 쓰고 갈 거고 그다음에 선글라스 또 뭐 있지? 그리고 이거 번호판 잊지 않고 잘 챙겼고요. 다 됐겠지? 잘 뛰고 오겠습니다. 아, 뭐야. 비가 와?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너무 일어나기가 싫은 거예요. 너무 피곤하고 더 자고 싶어가지고 신청한 거 후회했습니다.
타야 되는데 이거 9호선 타야 되잖아요.
저도요. 9호선 이쪽에 있어요. 네.
운동장까지 가는 거죠. 풀코스는 아닌 거죠?
풀코스는 아니고 저는 10km 뛰어요.
풀코스는 광화문이고
어디서 교통 통제하세요?
저는 큰 길로 걸어가야 돼요.
아, 힘드시겠어요. 어떻게 이거를.
뛰는 사람 괜찮은데 우리 사람들하고 싸워야 돼요. 야, 이씨, 네가 뭔데 길을 막고 안 비켜줘, 뭐 어째 막
오,
그래요. 오늘 통제하는지도 모르고 나와요.
네.
무조건 나와.
아, 사람들이.
특히 진짜 힘든 거는 누구냐면은 갑자기 결혼식 한다든가 차가 막히니까 가야 되는 데고 그러니까 짜증이 막 나지.
네. 네. 네.
그래서 짜증을 우리한테 해서 해요. 어떨 땐. 그리고 우리는 지침을 받아요. 다투지 말고 최대한 친절하게. 우리도 사람인지라 너무 심하면 좀 돌아서서 아 <laughs> 그러고 마는 거예요.
어, 그쵸. 어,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수고하십니다 하고 인사하는 사람도 많고 그래요.
어, 몇 번 하셨어요?
뭐죠? 저기 SBS에서 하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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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JTBC, SBS, 아 미안합니다.
어,
JTBC. JTBC에는 가을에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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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장애인들 휠체어 마라톤도 하고 그럴 때 그럴 때마다 나가서 다 하고 그랬어요. 오늘 동아마라톤 교통통제 보조근무하러 갑니다. 모두 다치지 말고 열심히 뛰어주세요.
와, 와, 사람 진짜 많다.
8시 출발이고 7시 조금 넘어서 종합운동장에 도착했습니다. 맛있는 냄새가 나서 보니까 이렇게 분식도 팔고요. 축제 분위기가 이제 나죠. 배가 고팠지만 뛰어야 되니까 먹진 않았습니다. 작년에는 이렇게 출발 전에 먹고 시작했는데요. 러닝 한 지 1년이 넘어가니까 이제 이런 것쯤은 알고 있죠. 배번호도 달고 옷도 준비했고요. 짐을 보관했습니다. 출발지랑 도착지가 같아서 그런지 올해는 트럭이 아니라 바닥에 이렇게 보관하더라고요. 짐 보관하는 시간이 넉넉해서 좋았습니다. 오전이라 추웠는데요. 뛰면 금방 괜찮아지니까 짧은 바지를 입고 왔습니다.
너무 추워요. 아.
굉장히 익숙한 목소리가 들립니다.
작년에는 기록이 없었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 조였는데요. 올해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조로 배정을 받았어요. 한 단계 더 성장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작년에 JTBC 마라톤 할 때 쟁여놨던 파워젤인데요. 유통기한이 보름 정도 지났어요. 근데 버리기는 좀 아깝고 오늘 뛰어보고 배가 안 아프면 그냥 다 먹으려고요.
9분 정도 남겨두고 있어요. 자, 몸 식지 않도록, 열 식지 않도록.
드디어 선두 그룹이 출발했고요. 저희 그룹도 출발했는데요. 과연 제가 오늘 PR을 깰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뛰니까 너무 신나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역시 신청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침에만 해도 일어나기 싫었는데 역시 이런 대회 나오면 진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혼자 뛰는 것보다 훨씬 재밌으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카메라를 발견하시면 손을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2km 지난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와, 5분 이상? 미쳤네. 아, 힘들어. 아, 아직 반도 못 왔어요. 이제 노래 들어야겠다. 방금 신발끈 풀려가지고 5분대에서 6분대로 확 떨어졌어요.
제가 5분대 페이스로 뛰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오버페이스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호흡이 괜찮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호흡을 유지하면서 계속 뛰었습니다. 물을 한번 마셔주고요. 이제 반환점을 돌아서 다시 왔던 곳으로 되돌아가면 되는데요. 아, 이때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이제 반 왔어요. 아,
그런데 제가 풀마라톤도 한번 뛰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자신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10km쯤이야 금방 끝난다 이런 생각으로 계속 뛰었고요. 반환점을 통과했습니다. 왔던 길을 그대로 다시 돌아가면 되는데요. 코스는 되게 단순하고 재미없겠다라는 느낌이 드는 코스였는데요. 근데 사람들을 마주보면서 뛰니까 더 재밌더라고요. 힘들어하는 표정을 볼 수가 있어서 좀 더 동기부여 받으면서 뛸 수 있었습니다. 이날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가지고 모자가 날아갈 것 같아서 모자를 벗고 뛰었고요. 이때부터는 숨이 차서 말도 안 나왔습니다. 그렇게 완주를 했습니다. 진짜 살면서 제일 빨리 뛴 날인 것 같아요, 이날이.
아, 너무 힘들어요.
1시간 안에 들어왔습니다. 우와, 작년보다 더 안 나올 줄 알았는데 6분이나 단축이 됐어요. 페이스랑 심박수를 보니까 작년에 비해서 많이 좋아진 게 보이시나요? 정말 제가 성장을 했더라고요. 심박수가 1년 전이랑 비슷하면서 앞자리가 5로 바뀌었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진짜 하면 나도 느는구나 라는 걸 정말 많이 느낀 하루였어요.
좀 아쉬웠던 거는 신발끈이 풀려가지고, 신발끈이 풀릴 줄은 진짜 몰랐는데 손이 차갑고 얼다 보니까 신발끈도 잘 안 묶이는 거예요. 여기 감사합니다. 풀코스 마라톤 빠르게 뛰는 사람들이 이제 여기로 올 시간이 됐습니다. 집에 가기 전에 한번 들고 가고 싶어가지고 이제 곧 올 거예요. 빠른 선수들은 2시간 초반대에도 들어오니까 이제 거의 올 시간이 됐거든요. 아직은 도착할 시간이 안 돼서 사람들이 길을 건너기도 합니다. 여기가 좀 덜 춥고 더 잘 보여가지고 여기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2시간 5분 차가 지나갔고요. 지금 옆에 생방송으로 보는 분들이 지금 2km가 남았다고 했거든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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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온다! 우와!
국제부 1위로 들어온 머코넌 선수는요, 배번호 보시면 21번인데요. 그만큼 우승을 예상하지 못했던 선수가 이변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이따 나올 여자 선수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서울에서 이렇게 큰 마라톤이 1년에 2번이나 있다는 거를 저는 달리기 하기 전에는 전혀 몰랐어요. 태어나서 진짜 처음 보는 광경이었는데요. 홍보가 좀 더 잘 돼서 많은 분들이 함께 즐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점점 마라톤의 세계에 빠져드는 것 같았습니다. 너무 멋있고 정말 대단하다, 경이롭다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었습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와.
집에 가서 마라톤에 대해서 이것저것 궁금한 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이 배번호 순서가 빠를수록 개인 기록이 빠른 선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배번호가 두 자릿수를 넘어가는 선수들이 빨리 들어오면 굉장한 이변이 있는 거라고 합니다. 아까 국제부 1등으로 들어온 머코넌 선수의 배번호는 21번이었죠.
화이팅!
우와. 우와. 화이팅! 지금 이제 2시간 20분 정도 지났는데요. 화이팅!
여자 국제부 1위 아드마수 선수인데요. 이번에 개인 기록을 5분이나 단축시켰다고 합니다.
제 눈앞에서 막 토하고 이런 걸 보니까 와, 이거는 진짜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 도전을 하고 있는 거구나. 진짜 경이롭다라는 생각까지 들었는데요. 진짜 마라톤의 세계에 점점 더 빠져드는 것 같아요. 화이팅! 여자 선수입니다. 화이팅! 진짜 멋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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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프로 선수들 정말 대단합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 이렇게 처음 보는데 진짜 너무 멋있고 너무 대단하고 왜 사람들이 나와서 응원을 할까? 저는 뛸 때 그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왜 이렇게 생판 모르는 남을 응원을 할까? 화이팅! 그 힘든 마음을 아니까 응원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아요. 와. 화이팅!
Hello, my dear friend.
화이팅! I'm so happy, happy, lucky me. Let's go!
최선을 다해 뛰는 사람들을 보니까
화이팅! 너무 감동적이에요. 화이팅! 멋있다, 진짜. 너무 멋있고 너무 감동적이에요, 지금.
진짜 멋있고 진짜 대단하다.
화이팅!
마음속에서 뭔가가 끓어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잘 뛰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라는 거를 또 느끼고요. 진짜 와, 이제 점점 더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화이팅! 여기 다 서브 3예요. 지금까지는 다 서브 3.
서브 3 선수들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많은 땀과 노력이 있었을까요?
와, 화이팅 김성호!
왜 제가 눈물이 날 것 같았는지.
화이팅!
화이팅!
Let's go! 와, 화이팅! 화이팅! 다른 사람 응원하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이구나 라는 거를 저는 정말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와, 대박. 이제 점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고요. 할 수 있다! 화이팅! 와, 화이팅!
마라톤 뛰는 사람들을 응원하면서 저는 연대감 같은 것을 느꼈는데요. 뛰는 것만큼이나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이었습니다. 이날 풀마라톤을 뛰는 사람들을 보니까 너무 감동적이고 마음속에서 끓어오르는 게 있더라고요. 42km를 함께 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